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학생이 행복한 동명공고를 만들기 위한 설문지 결과를 바탕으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기전자과 삼 학년 오 반 동병희입니다.
저는 삼 학년 오 반 김규인입니다.
저는 삼 학년 오 반 김정다민입니다.
저는 삼 학년 칠 반 공도윤입니다.
저는 삼 학년 칠 반 황윤재입니다.
저는 삼 학년 육 반 김경민입니다.
저희는 일 학기에 학생이 행복한 동명공고를 만들기 위한 설문조사를 했었는데요. 그 양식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문항은 학년과 학과를 선택하는 문항이고요. 세 번째 문항은 동명공고의 진학에 영향을 준 사람이었습니다. 제일 많이 영향을 준 사람은 중학교 선생님이네요. 저는 학교 선배 김민석 형에게 영향을 받았는데요. 규민 씨는 누구에게 영향을 받았나요?
저도 중학교 선생님께 강력 추천을 받아 이 학교를 오게 되었는데요. 학, 학교를 다니다 보니 재밌고 애들도 유쾌하고 나름 다닐만 했습니다.
다민 씨는 누구에게 영향을 받았나요?
저는 학교를 찾던 중에 중학교 담당 선생님에 의해 알게 되어 동명공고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도윤 씨는 누구에게 영향을 받았나요?
저는 학교를 찾던 도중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와서 이 학교가 괜찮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네. 윤재 씨는 누구에게 영향을 받았나요?
저도 중학교 선생님께 추천을 받고 이 학교에 왔습니다.
그렇군요. 경민 씨는 누구에게 영향을 받았나요?
저는 지원한 학교 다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오긴 왔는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다양한 답변이 있는데 그중 동명고등학교 선생님들이 홍보 설명을 왔을 때 진학을 결심했다고 한 학생들도 서른네 명이나 있었습니다. 저도 중학교 사 학년 때 동명공고에 오신 선생님들 설명을 들었던 것이 생각납니다. 네 번째 문항은 동명공고 이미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동명공고의 이미지가 긍정적이라는 답변이 칠십삼 퍼센트, 부정적이라는 답변이 이십칠 퍼센트인데요. 부정적인 이미지였을 때 그 이유에 대한 것을 다섯 번째 문항에게 물었습니다. 가장 압-, 압도적인 이유로 부정적인 소문이 나왔네요. 어떤 부정적인 소문이 있을까요? 규민 씨는 어떤 소문이 부정적인 소문인 것 같습니까?
어, 이 학교에 재학 중인 형들이 무슨 동네에서 무섭다거나 약간 좀 양아치짓을 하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다민 씨는 어떤 소문을 들었습니까?
저는 잘 못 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도윤 씨는 어떤 소문을 들었습니까?
저는 선생님과 학생이 맞담을 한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아, 그 소문이 진실일까요?
아니요, 학교를 와보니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네. 윤재 씨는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경민 씨는 어떤 소문?
저도 잘 몰라요.
아, 부정적인 소문들은 동명공고에 대해 일도 모르는 사람들이 낸 소문이 아닐까요? 생활상담부에서는 지각뿐만 아니라 담배에 대해서도 엄격하게 징계하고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들도 또한 지각 담배 지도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학교에 선후배들이 양아치가 많다는 소문이 있는데 학교 막상 와보니까 저는 학교 친구들도 다 친하게 지내는 것 같고 선, 선배들도 다 양아치 같지가 않고 치, 착한 형들인 것 같습니다. 육 번 문항은 동명공고 선생님들에 대한 대해 물어봤습니다. 제가 이 학교로 입학을 하면서 좋았던 점 중 하나가 선생님인데요. 학교에 와보니 나이가 젊은 선생, 선생님들이 되게 많아서 선생님에게 고민을 말하기도 좀 쉬웠고 친근하게 다가가기가 쉬웠습니다.
음,
규민 씨는 선생님들의 장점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저희 학교에는 예쁜 선생님들이 많고요. 그다음에 이제 선생님들이 좀 트렌디하기 때문에 저희와의 소통이 아주 유쾌하게 잘 됩니다.
음,
네, 다민 씨는 선생님들의 장점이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선생님들이 농담 같은 걸 이제 잘 받아주시고 학생들의 소통을 잘 유발시켜주고 이제 나이 드신 선생님들도 이제 학생들의 나이 맞게 상대해 주셔서 딱 소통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도윤 씨는 장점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수업 시간에 지루하지 않게 학생들과 소통하면서 얘기도 하면서 수업하는 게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윤재 씨는 장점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힘든 일이 있을 때 상담도 잘해주시고 그 부정적인 일에도 그 괜찮다고 말해줄 때도 많았습니다.
네, 경민 씨는 장점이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선생님들이 학생을 아끼는 게 약간 느껴집니다.
네.
음,
그리고 좀 전에 나왔던 부정적인 소문에 나쁜 선생님들이 많다는 이야기에 대해서 덧붙이자 칠 번 문항을 같이 보겠습니다. 동명공고 선후배에 대한 이미지 결과를 보시면 긍정적이다 칠십팔 퍼센트, 부정적이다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답변에 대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선후배를 잘 모른다, 잘 볼 일이 없다, 누가 있는지 모른다 등이 있었습니다. 규민 씨는 선후배 관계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일, 이, 삼 학년 식당에서 밥을 같이 먹긴 하나 트러블이 많이 생기지 않고 뭐 일 학년이랑 이 학년, 삼 학년 다 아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어서 크게 막 싸우거나 그런 점은 없다고 봅니다.
네, 다민 씨는 선후배 관계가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선후배 같은 건 잘 모르기 때문에 뭐 트러블 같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도윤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뭐 주변에서 봐왔지만 주변에서 트러블이 일어나는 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윤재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동아리나 그런 거에선 친하게 지내거나 어, 노는데 그다지 트러블 같은 건 없어요.
네, 경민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다 사이가 좋아가지고 음, 그런 것
예.
음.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여기서 큐 앤 에이 시간을 해봤는데요. 동명공고에 대한 안 좋은 소문들이 다 허, 허위 사실이고 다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다는 소문, 아니, 결과가 나왔습니다.
느끼죠?
이렇게 오늘 큐 앤 에이는 이렇게 끝을 내겠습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니도 올 수 있다. 어디?
동명공고!